Blessed be the Lord God Almighty, who was and is and is to come. Blessed be the Lord God Almighty, who reigns forevermore.
오늘은 어, 준비한 대로 그동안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까마득하게 잊고 지낸 부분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지금은 계절적으로 사순절의 계절을 지나고 있습니다. 사순절이라는 것은 어, 주님이 부활하신 그 부활주일을 역상으로 계산해서 주일을 빼고 난 사십 일, 그 사십 일 동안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는가? 무엇 때문에 오셨는가? 그리고 이 땅에서 어떤 수난을 당하고 어떻게 죽었는가? 이것을 깊이 묵상해 보면서 사람에 따라 다르지만은 어떤 사람은 자체적으로 한 끼 금식도 해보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매달려 보기도 하고, 말씀을 계속 암송하고 묵상하면서 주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해보는 그런 복된 시간을 갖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냥 그 사순절의 그런 행사보다도 중요한 것은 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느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예수라는 이름을 가지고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어디에 있는가가 가장 중요한 겁니다. 왜 하늘의 모든 영광을 버리고 인간의 몸을 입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을까? 해답은 딱 하나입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동의하십니까?
아멘.
여러분, 성경은 신약과 구약으로 나눠요. 신약의 메시지의 핵심은 뭐이고 구약의 메시지의 핵심은 뭐냐라는 거예요. 구약 성경의 핵심 메시지는 인류의 구원자 메시아가 이 땅에 타락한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역사와 시간 속에 찾아오실 것이다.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초림의 예수가 오실 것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 신약의 메시지의 핵심은 또 뭔가? 딱 한 줄로 표현하십시오. 그렇게 숙제를 준다면 이렇게 답하십시오. 구원받은 성도들을, 구원받은 성도들을 다시 데리러 이 땅에 오실 것이다. 그게 재림의 예수예요.
그래서 계시록의 맨 마지막은 어떻게 끝납니까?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난타. 이걸로 마지막 period를 찍어요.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신구약의 핵심은 뭐야? 타락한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가 오셨고, 또 구원받은 성도들을 데리러 주님은 오실 것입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그 사이에 어떻게 말합니까? 의사 누가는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내 눈으로, 여러분들의 눈으로 확인하여 하늘로 올라가신 그 예수는 하늘로 올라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그래요. 그래서 이 기독교의 핵심이 구원이라는 거예요. 그것뿐만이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도 구원입니다. 이름의 뜻도, 예수님의 이름의 뜻이 구원이라는 거예요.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저가 자기 백성들을 죄에서 구원할 자이십니다. 네, 예수님의 이름의 뜻도 구원이에요. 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믿음도 결국 베드로는 이렇게 말한다. 우리의 믿음은 결국 영혼 구원을 위함이다 그래요. 예, 오신 목적도 구원이고 그분의 이름의 뜻도 구원이고 우리가 믿는 믿음도 구원 때문에 믿는다면은 이 구원은 얼마나 소중한 겁니까? 그렇다면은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고 이 시간에도 모든 사람들은 피하여 집에 있는 이 시간, 우리는 위험을 무릅쓰고 우리가 여기 나와서 함께 예배를 드리면서 오늘 아주 중요한 타협될 수 없고 어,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기독교의 핵심 가치, 핵심 주제, 이 구원의 말씀을 듣는다라는 것은 우리에게는 또 다른 한 측면의 중요한 내 신앙을 점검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그렇다면 이런 중요한 구원을 내가 정말 받았는가라는 거예요. 오늘 설교에서도 이야기했듯이 구원받은 사람들의 확실한 증거 세 가지. 그게 뭘까요? 그것은 첫째로 <clears throat> 구원받은 사람은 육신을 따라서 육신을 따라서 살지 않습니다. 다시 강조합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육신을 따라서 살지 않습니다. 그것이 구원받은 사람의 확실한 증거다. 이걸 바꿔 말한다면 이런 거예요. 육체적 본능을 따라서 살지 않는다. 육체가 요구하는 본능적 삶을 추구하지 않는다. 그것이 십이 절의 말씀이에요. 우리가 십이 절을 다 함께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돼 육신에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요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는다. 육신대로 살지 않는다는 거예요. 육체적 욕망을 따라서 살지 않는다는 거예요. 인간의 본능적이고 타락한 본능을 따라서 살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것이 그냥 단순하게 여기에 한 구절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팔 장이 시작되면서 사 절부터 계속 육신의 내용이 쭉 나옵니다. 그러면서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그래. 그러면서 뭐라고 말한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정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로운 사람이 됐다면은 육신적 본능을 따라서 살지 않는다. 이게 핵심이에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지점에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되는 것은 이 수신자가 누구냐라는 거죠. 수신자가 누구예요? 로마에 있는 교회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교회는 나오지만은 여전히 세상의 방법대로 육신의 욕망을 따라 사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을 전제로 하고 하는 말이에요. 다시 강조합니다. 오늘 이 로마서의 수신자는 로마 교인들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특별히 등장하고 있다는 것은 여전히 로마 교회 안에, 로마 교회 안에 출석하는 성도들 가운데 육신을 따라 사는 사람들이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이것이 그 시대 사람들만의 얘기가 아니에요. 사실은 엄격하게 따지고 보면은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영향력을 끼치지 못하는 것은 여전히 그 당시 사람들이나 지금 우리나 별반 다를 게 없다라는 거예요. 세상의 이해관계가 얽히면은 세상의 가치를 붙잡고 사는 사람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세상의 욕망을 따라서 쾌락과 본능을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이 있더라는 거예요. 자, 중요한 것은 왜 우리가 육신을 따라 살면 안 된다고 말합니까? 그러면은 이것을 더 먼저 이렇게 물어야 돼요. 그럼 육신을 따라 산다는 게 도대체 뭐냐라는 거예요. 이게 육신을 따라 사는 죄의 목록들이 갈라디아서 오 장에 보면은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담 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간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예. 여기서 시작을 어떻게 합니까? 십구 절에서 오 장 십구 절에서 이렇게 시작됩니다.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쾌락을 쫓아 사는 것이다. 탐욕을 위해서 사는 것이다. 자기의 이기적인 욕망을 따라 사는 것이다. 육신의 일이 무언가를 맹쾌하게 기록해놨어요. 그런데 그렇게 살면 안 된다고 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계속되는 메시지 오 장 이십사 절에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그 다음 뭐라고 그래요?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고 말해요. 그래서 우리는 세상의 욕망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닙니다. 내 몸이 요구하는 대로 끌려가는 게 아닙니다. 세상이 우리를 유혹할 때 우리는 단호하게 말해야 합니다. No. 아니요. 왜 그렇습니까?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이미 주님과 더불어 함께 죽고 함께 살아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그래서 성경에서도 에베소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에베소서에서 뭐냐, before와 after가 분명하다. 너희가 전에는 뭐라고요? 어둠이다. 이제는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고 말합니다. 분명해요. 맹쾌합니다. 정말 거듭난 사람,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세상의 욕심을 따라 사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거룩한 욕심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세상의 본능적인 욕구에 만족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는 세상의 욕구를 거부하면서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려는 선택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에베소서 그 오 장 삼 절에도 보면은 이렇게 말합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음행과 온갖 더러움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는 거예요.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얼마나 성경은 신랄하게 육체의 본능을 따라 사는 사람들을 향해서 이렇게 고발하고 있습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정리하면은 간단합니다. 정말 당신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입니까? 그러면 육체의 만족을 위해 살지 말고 세상의 유혹이 당신을 부를 때 아니요! 라고 선언하며 하나님 편에서는 결단하고 하나님의 사람답게 사십시오. 이게 구원받은 첫 번째 증거입니다.